아, 어서오세요. 아, 또 오팔팔이랑 독구형님 어서오십시오. 어우, 이 채 갖고 와 머리가 너무 깨질 것 같네. 아, 이번에 뭐 키울까요? 안 그래도 뭘 키워야 될지 지금 고민인데 뭘 키워야 될까요? 아, 머리야. 추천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? 추천해 주실 클래스 있습니까? 아, 타이레놀 하나 먹습니다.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. 워리어요. 아, 워리어 나중에 개뚜까 막는데.
어리어 초반에는 좀 좋은 것 같은데 나중에 개뚜까 맞는데 진짜. 아, 근데 너무 마팔 또 마팔이 좋긴 하니까 또 맞긴 한데, 아, 진짜 뭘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. 뭘 해야 될지. 마팔은 많이 했죠. 그러니까 이게 좋다 보니까 많이 하게 되는 건데, 아, 씨부레 이거 진짜 뭘 해야 됩니까? 이게 요번에 프로모션이 많이 안 들어오는 관계로 이게 캐릭터 선정 같은 걸 좋은 걸 해야 되거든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캐릭터를 아무거나 해갖고는 지금 그냥 개뚜들이 맞다가 그냥 시즌 종료입니다. 진짜로. 음. 나는 저 은범님이라고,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 은범님이라고 같이 합니다. 어, 어, 초보야 어서와라. 아, 나 지금 체해갖고 머리가 깨질 것 같다 지금. 아, 머리야. 아니 술 안 먹고 어제 밥 먹은 거 취해버렸다. 아, 취한 게 아니고 체해버렸다. 아, 초보형만 보면 초보만 잡는다. 아, 초보 완전 그때 막 초보만 니만 걸리라 약간 이런 느낌일 때, 어, 아, 아니 그게 체해서 머리가 아프다니까. 체해서. 아, 머리야. 그래서 아무튼 지금 어, 철수님 어서오세요. 철수님 누군고? 이게 다 지금 앞에 이게 핸들로 바뀌어갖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. 예. 아, 그때 뭐 다 초보만. 아, 은철이 동생이구나. 오, 오소개. 예. 잘 지냈는고? 뭐 구섭은 뭐 농, 그 뭐 싸움 존나 한다 하더만 뭐 또 금방 농사 된 것 같더만은. 아니, 며칠 전에 강비랑 연락했는데, 음, 뭐 쟁이 있다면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. 어, 쟁이 있다 그래 얘기하는데 농사 바로 되, 됐는 것 같던데 또 분위기 보니까. 음. 자, 두 시 십 분에 오픈인가요?
기대하세요 신섭이란데 우리 편이가 저기가 <laughs> 우리 편이가 저기가 삼세력이가 뭔데 도대체. 아씨. 항상 형 마음속인 거, 거 마음속이래 해놓고 그 뭐야 존나 패뿌는 거 아이가. 아, 세 시 연장이라 오늘 왜 이러지? 그러니까 연장이 떴는데 왜 오늘 또 왜 이러지? 굳이 막 이렇게 이게 이 에오스가 지금 신섭이 나오는 게 하, 한두 번째가 아닌데 이게 왜 자꾸 연장이 계속되지? 기다리는 사람 지치네. 열 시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하루를 그냥 다 날려버리잖아 이러면. 아 진짜. 아, 블루포션 관계자분들 이거 뭐 신서버 뭐 한두 번 내는 것도 아닌데 좀 이제 이런 거는 어 조금 이제 어 잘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네요. 술 먹방이라 뭔 술을 먹노? 아, 아쉽습니다. 한 시간 연장됐기 때문에 방종됐다가 나중에 다시 키겠습니다. 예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요. 연장 이게 신섭을 지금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너무 미흡했네. 방종했다가 어, 아, 로싱 어서오세요. 오픈날 하려는데 지금 열한 시에서 연장되고 열 시부터 기다렸거든요. 열 시부터 오픈 기다려갖고 열한 시에 연장되고 또 기다렸다가 지금 두 시에, 두 시에 십 분에 하려는데 또 연장되고 또 세 시라 하니까 이거 뭐, 예, 시작 전부터 좀 힘이 좀 빠지긴 하네. 또 로시 형이 또 이제 로시 형도 저 뭐야 에오스의 진심인데, 예. 여섯 시 한다 생각하자고. 아, 안 그래도 좀 찬찬히 킬라 했는데 서버 열림이 킬라 했는데 어떤 놈 요 이제 친한 동생이 어, 다른 사람 방송 키는데 왜 형은 안 키노 그러길래 이제 어, 부랴부랴 키는데 방, 저 나중에 서버 열리면 그때 예, 해야 되겠습니다.
그럼 방종했다가 <laughs> 조금 이따 찾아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오픈런 하실 분들 저한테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. 같이 한 시즌 재밌게 하시죠. 패키지가 대충 봤는데 종합 선물 세트인데 칠만 칠천 원짜리 사면 레벤스가 사십 장 들어있더라. 그러니까 뭐 고대 태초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조금만 해도 뽑아지겠더만. 딱 보니까 돈 얼마 안 들이고 그냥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나중에 봬요.